예, 더불어민주당 진짜 대한민국 선거대책위원회 공보단장 겸 수석대변인을 맡고 있는 조승래입니다. 방금 전에 우리 이재명 후보에 대한 심각한 테러 위협들이 커지고 있는 상황과 관련해서 이 신변 위협 테러를 대비한 대응 계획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그것과 관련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에 대한 테러 위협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에 대한 대응 계획을 논의해서 아래와 같이 결정했습니다. 첫째, 테러 대응 TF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위원장은 김민석 상임공동선대위원장이 맡고 간사는 김윤덕 총무본부장, 사무총장이 맡기로 했습니다. 두 번째, 테러 제보센터를 운영합니다. 셋째, 후보실에 후보 안전실장을 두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테러 대비에 대한 종합적인 판단과 현장 관리를 맡기로 했습니다. 실장은 임호선 의원이, 부실장은 이상식 의원이, 두 분 다 경찰 출신입니다. 신변보호와 관련된 경험이 아주 많은, 또 현장 경험이 풍부하신 두 분으로 실장, 부실장을 이렇게 두게 됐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테러 대응 TF와 테러 제보센터, 후보 안전실장을 둠으로 해서 후보에 대한 테러 위협에 대한 정보를 체계적으로 모으고 철저하게 대응해서 모든 시도를 무력화시켜 나갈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공식 선거운동 기간에 시민 접촉과 경청을 강화함과 동시에 안전을 또 충족하는 그런 선거운동 방법에 대해서도 추가적인 기획과 논의를 좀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주당 진짜선거대책위원회는 그 어떤 불온한 시도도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줄 것입니다. 혹시 이재명 후보에 대한 위해 시도를 계획하고 있는 사람과 세력이 있다면 반드시 실패할 것입니다. 포기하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재명 후보와 함께 공식 선거운동 기간을 정말 철저하게 대비하며 안전하게 치러 나갈 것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혹시 뭐 질문 있으신가요? 예.
KBS 원동인데요. 그러면은 지금 경청 투어 같은 경우는 공식 선거 운동 기간에 계속 될지 그것도 지금 논의되고 있는.
근데 이제 경청 선거운동은 공식 선거운동 전에 했던 기획이기 때문에 그런 형식으로 공식 선거운동 기간에는 이제 유세로 전환하지 않습니까? 당초도 그런 형식으로 진행하기는 좀 어려울 겁니다. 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민들과 대면하고 접촉하면서도 안전을 강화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고민하고 있고요. 그게 K유세 전형을 이번에 한번 창조하겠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저희들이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 추가적인 안이 나오는 대로 그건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예, 뭐 다른 거 없죠? 고맙습니다. 예.